자, 5단계입니다. 5단계는 윗면에 십자가를 만드는 겁니다. 아까 처음에 십자가를 만들었죠. 똑같습니다. 이 십자가를 만드는 거랑 이 십자가를 만드는 거는 5단계와 6단계가 되겠습니다. 그 공식은 CCC의 반반, CCC의 반반인데, 근데 어떤 걸 시계 방향으로 돌리고 어떤 거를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는지는 다 다릅니다. 공식 들어갑니다. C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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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반, 반 해주면 여기 윗면에 십자가가 만들어졌습니다. 그러면 5단계는 끝이 난 겁니다.